박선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방첩사 잘 방문하셨죠? 그래서 여인형이 만났습니까?
제가 오시기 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.
네, 그러니까 아니 그냥 대답만 하세요.
예, 만났습니다.
네, 별도 방에서 만났습니까?
아닙니다.
여인형이 방에 들어갔습니까? 안 들어갔습니까?
이런 회의실 오픈된 데서요.
여인형이 방에 안 들어갔습니까?
예,
그 방첩사에서 작년 4월 달부터 군 획득 관계자에 대한 집중 관찰을 방산보안실에서 자신의 업무로 불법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?
처음 듣습니다.
처음 듣죠?
네,
업무 내용은 무기 도입 체계, 군수 조달 업무 수행 인원 중에서 자신들과 협력이 될 만한 주요 직위자를 포섭을 해가지고 이슈 사업 담당자를 선정해서 그거를 가지고 방산 분야의 귀하들을 감시한다. 그리고 이것을 공세적으로 수행하자. 그리고 이러한 것은 다른 정보 사업과 연계해서 성과 확대를 모색한다 라고 했는데, 뭐 아주 그냥 다 주요 직위자 데리고 가셨다는 거죠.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거예요.
네.
하나는 방위사업청장이 다른 계엄과 관련된 사람이 다 갔어요. 예? 곽종근도 가고 이준우도 가고 지작사령관 합참차장을 했던 강호필도 가고 다 갔어요. 그리고 국방검찰단장 했던 김동혁도 가고 다 그 관계가 있습니다. 박헌수 국방조사본부장도 가고 박헌수도 그렇고 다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. 방사청장이 왜 갔을까? 좋게 이야기를 하면은 방산 비리라든지 이런 것을 함께 척결하자라고 하는 것인데, 이것은 원래 2022년에 폐지된 업무였습니다. 방첩사에서 군 획득 관계자를 감시하고 그중에 몇 사람을 포섭해서 그 안에 계신 분들을 이용해서 그 안에 분들을 감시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. 근데 그것에 동조를 했다라고 하는 측면이 있을 수가 있고 있을 수 있다고 했어요.
그건 아니죠.
예, 그러니까요.
예, 제가 이런 거는 방산업체의 그 보안진단 이런 것들을 다 지원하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그 협조, 감사의 의미가 있고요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예, 그렇게 보고요. 앞으로 뭐 죄송한 이야기지만 세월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이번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민간 군납업체에 대한 신용정보제에 협조합니까? 안 합니까?
군납업체에 대한,
민간 업체 또 군납업체, 여기서 말하는 민간업체는 방산업체예요.
네,
그에 대한 정보 갖고 있는 거 방첩사에 제공합니까? 안 합니까?
저희가 그런 정보를 제공한다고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.
처음 들어봤어요?
네, 그냥 그 뭐 사이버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시스템, 뭐 진단 이런 것들은 이제 비밀과 관련된 보유하고 있는 것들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.
네. 분납업체 등 기업정보 보고서를 임의로 조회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작년 4월부터 새로운 그 업무로 되살렸고, 이러한 것을 공세적으로 시행하자라고 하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세 가지죠. 내란의 관여성, 두 번째는 순수하게 방첩 비리라든지 방산 기술 보호를 위해서 협력하자라고 하는 것. 두 번째가 제일 좋죠. 만약 세 번째 방첩사에서 이렇게 우리 획득 관계자, 공직자들 아닙니까? 획득 관계자들을 획득해서 방첩사를 감시하고 망으로 썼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, 청장님.
당연하죠.
만약에 밑에 있는 분들이 그러면서 청장을 감시하고 차장을 감시하고 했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.
예, 그렇죠.
네. 그 이제 두 번째로 나쁜 거고요. 또 만약에 청장이 혹은 밑에 있는 지휘자들이 민간업체, 군납업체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갖고 계시잖아요. 기술 수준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것들을 지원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더 큰 문제예요.
네, 예.
근데 이것을 방첩사는 자신들의 임무로 부활시켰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계속 지켜보고 청장께서도 내부 단속이나 한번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확인하고 보겠습니다.
예.